일단 팔월 삼십일 업데이트 안내. 서버 불안정, 정상화 및 보상. 서버가 망해가지고 흑금문장 다섯 개씩 준대요. 서버가 망해서 흑금문장 다섯 개 줍니다. 갓겜. 그리고 데바 정착 지원 이벤트 안내. 아트리아 첫발을 내디딘 데바님들 응원합니다. Select 오십에서 오십사 캐릭터 계정당 일 회. 내일부터 구월 이십일까지. 어비스 축복. 만부자 선택. 그리고 왕관 두 개를 주고, 그 다음에 데바 정착 지원 안내. 근데 저거 이거 같은 경우는 그 전에 안 받았으면은 오십오를 안 찍고, 아, 오십짜리 냅두고 상자 받고 스타트해도 될 것 같아요. 저번에 이제 받으신 분들은 계정당이니까 저번에 받, 받아놓고 냅뒀다가 또 받는 거지. 이거는 이제 새로 키우는 사람들 큐브 확장권, 햇, 그리고 스티그마, 정천무기, 백금 삼십 개, 창고 확장권. 만부무기는 안 줘서 좀 아쉽긴 해요. 그리고 이게 끝이고, 그 다음에 서버 점검 같은 경우는 열 시까지. 그리고 내일 진행되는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내일 큰 거는 그거죠. 검성이랑 마도 밸런스. 그리고 비탄의 벽 중간 차단마 위치를 시작 지점, 시작 지점 부근으로 변경. 원래 이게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죽고 딱 있을 때 어거리 글로 해서 리셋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. 그 다음에 내부 재접속 시 시작 지점으로 이동, 캐선 못하게. 타르탈로스 캐릭터가 비정상 추락할 수 있는 지형을 수정했습니다. 아까 갔었는데 내교부 떨어졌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수정을 하고, 마도 검성 일부 스킬 효과 변경, 정령 삼, 뽑, 뽑기, 절규 동일하게 공포 속박 발동기로 사용할 수 있도록 변경, 와일드카드 퀘스트 보상으로 습득할 수 있는 스킬 종류를 추가했습니다. 이게 이제 나오나봐요. 그 세 가지. 집중 공격, 속보 뭐 이런 거. 근데 아직 바꿀 수 있는 건 안 나왔고, 그리고 shard가 이제 덜 들어가고, 이템페에서 조각을 두 개씩 주는데 이게 좀 소폭 상향. 네 개 주는 거 아니에요, 네 개. 그리고 위협의 포효, 검성. 이게 스킬 북으로 추가가 됐고, 은하수, 시즌 귀한 은하수, 통기타, 통기타, 인라인 스케이트 대기 모션 법서 아이템이 비정상 출력되는 현상을 수정했습니다. 그리고 storybook을 일괄 분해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했고, 요새전, 레이드 시작으로 캐릭터 이동될 경우 소환 부활 아이템 부활 유아이가 닫히도록 변경.
창 자동 정렬 사용 시 storybook 조각 감정 유아이 위치가 어색한 현상을 수정했습니다. 간헐적으로 활강 및 낙하 비정상으로 동작하는 현상. 그거 활강을 했는데 갑자기 뒤로 가는 거. 낙하했는데 그 갑자기 뒤로 가는 거. 이거를 하면은 어비스 그리고 날접하는 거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대바 정착하고 마석은 끝났고, 이 검성하고 마도가 되는 게 뭐냐면 밸런스 연구소 원기흡수 결빙 혹한 재사용 분리, 그 다음에 지켈의 따로 쓸 수가 있고 유성강타를 하늘 아니어도 쓸 수가 있고, 그리고 빙하강타가 영 초 무빙 불가능, 그리고 검성 같은 경우 강결, 몸강, 약화맹타 재사용 시간 분리, 그 다음에 날강도 삼십 초, 공속 저항값이 이백만큼 증가, 그 다음에 유해의 포효가 스킬 북으로 변경. 처음 싸울 때 이거 먼저 쓰는 사람 이제 생길 것 같아요. 도트잡으로 쓸 때. 그래서 클래스 체인지는 구월 십삼일, 그리고 와일드카드도 이게 이제 나오는데 교체 시스템, 그리고 와일드카드 재선택 시스템 추가하여 제공해드릴 계획입니다. 아직 이거는 안 나왔어요. 삼십 일 날은 신규 나오는 와일드카드를 쓸 수가 있습니다. 집중 공격, 범위 폭발, 속보. 그러면 즐거운 아이온 되십시오. 끝.